하나님의 사역 요 천삼십육 삼십구. 하나님의 팀 사역. 일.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 아버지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 죄의 대속이라는 엄청난 사역을 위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셨으므로 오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종들, 주님의 일꾼들도 마땅히 스스로 원하는 곳으로 가지만 스스로 원하는 일들을 찾지 말고 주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가서 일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일을 행하심. 보내심을 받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의 일을 힘써 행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보내심을 받은 일꾼들은 모든 일을 주님이 행하신 것처럼 보내신 분의 뜻에 충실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보내심을 받았다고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보내심을 받은 일꾼이 아닙니다. 주님의 종들이 자칫 빠지게 되는 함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삼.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하심. 아들은 아버지와 아버지는 아들과 항상 함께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이며 인간이 지켜 행할 창조의 질서입니다. 주님의 종들도 주님과 이와 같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며 교회 안의 사역자 간에도 이러한 관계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직분은 봉사의 직무이므로 계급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세속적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목회자 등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보여주신 조화의 아름다움을 배우고 본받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아멘.